아이고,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원흥사. 네.
춘천시장 육동한입니다. 무슨 <laughs> 이 엄숙한 이 단에서 우리 월중스님 허락해 주시면은 짧은 소절이나마 노래를 조금 할까 하는데. <clears throat> 내 고향 남쪽 바다 그 푸른 물 눈에 보이네. 꿈엔 들리주리요 그 잔잔한 고향 바다. 환영합니다. 제가 평생 공직을 했는데 제가 공직을 처음으로 시작하고 춘천 사람이 가장 멀리 가서 산 곳이 창원입니다. 창원시 장군동입니다. 여기 멀리서 오신 우리 창원 김해 불자들 앞에서 뵈면서 내내 아까 제가 잠깐 노래했던 창원 앞바다, 옛날에 마산 앞바다, 그리고 무학산 기슭의 그 찬란한 엄청난 진달래 기슭을 내내 생각했습니다. 새벽 출발하셔가지고 춘천까지 와주신 880명의 김해 해성사, 창원 원흥사 신도들 환영드리고 우리 월도스님 너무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아울러 이 많은 인원을 이끌어주신 해성사의 김정우 신도회장님, 원흥사의 김정기 신도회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시장으로서 뜨거운 마음으로 열렬히 환영합니다. 저는 우리 월중 스님을 모시고 여러분이 아는 예쁘고 아담한 도시 춘천을 작은 극락으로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너무 귀한 손님들께서 저 멀리 참 환영해 주셔서 굉장히 방문해 주셔서 이 뜨거운 기쁨을 어떻게 가눌 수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불교의 오랜 역사가 시작된 이래 우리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 민족과 우리 생활과 사상을 좌우하는 깊은 뿌리고 우리 사회를 더 좋게 안정화시키는 큰 힘입니다. 특히 천태종은 애국불교와 생활불교, 대중불교를 지표로 국민화합과 단결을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자비광명으로 불자님, 우리 춘천시민, 나아가 국민의 행복한 삶을 이끌어주고 계십니다. 자타불이라고 합니다. 너와 내가 다름이 없다는 뜻이죠. 우리 서로가 생명의 고리로 연결되어 있으며 다른 이를 위한 일이 나를 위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다시 오신 우리 월도스님께서는 과거 우리 삼운사에 계시면서 우리 춘천에 또 강원도의 복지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바르게 해주신 분입니다. 우리 시민들이 아직도 월도스님을 기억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시민을 대표해서 우리 월도스님께 박수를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월도스님은 춘천시 노인복지관을 위탁 운영하셨습니다. 오시는 노인들이 제한돼 있고 저 멀리 있는 시민들이나 노인들은 어려운 노인들이 그 복지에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님께서는 버스를 구하셔가지고 춘천 시내 방방 곳곳을 다니시면서 우리 시대, 우리 지역의 어려운 사람들을 하나하나 돌보셨습니다. 그리고 강원도 복지관 협회장도 역임하셨습니다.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다시 한번 월도 스님의 고향 같은 춘천의 방문을 환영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 법회를 통해서 부처님의 마음이 더욱 충만하게 저희 시와 오늘 이곳을 방문해 주신 두 사찰의 신도님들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좋은 계절에 부처님의 자비를 함께 생각하고 실천하는 좋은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월도 스님과 그 원흥사, 해성사의 880명의 신도들 춘천 방문을 환영합니다. 기쁘고 행복한 머뭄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대중불교를 몸소 실천하시며 우리에게 삼운사 관음정을 낙성하게 되었습니다. 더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관음정이나 커다란 법당에 절 규모. 스님은 부임 후 10여 년을 삼운사 신도들과 학교사업으로 튼튼한 신도의 조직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천태종 교무부장.
내가 생각해도 잘하는 것 같아. 아니, 그러잖아요.
또한 정말.